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 자기 아들 죽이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으로 감사를 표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합창 인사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네, 오늘 어, 감사 아, 절기에 어, 필히 함께할 것. 아, 우리가 일 년에 몇 차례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이 세 절기에 꼭 담겨야 할 것 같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추수에 대한 그 감사는 어, 전 세계 어느 민족이든 이 감사 절기가 있습니다. 그, 어, 이 농경 어, 이 문화 속에서 나온 그러한 이 농경 제사인데요. 어, 특별히 동양에서는 어, 죽은 부모에 대한 그러한 제사도 같이 이렇게 추수감사로 드립니다. 에, 그러면은 에, 일반 사람들이 드리는 추수 이 감사하고 어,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하고 어, 다른 게 무언가, 아, 확연하게 다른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 추수 감사나 맥추 감사나 또 유월절 이 제사에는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게 피제사입니다. 어, 일반 어, 추수감사에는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추수감사하고 거의 그냥 즐기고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어, 이 귀신을 섬기기 때문에 많은 음란한 일들이 벌어지는 게 그런 축제 기간에 일어납니다. 그게 다신, 에, 우상신을 섬기는 아, 이 추수감사의 형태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추수감사에는 반드시 뭐가 빠지면 안 되냐면 이 피제사가 빠지면 안 돼요. 에, 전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절기에 공통적으로 담겨야 할까? 그 담겨야 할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이 감사 절기를 지키는 데 있어서 항상 기억해야 된다. 뭘 기억해야 되냐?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럼 애굽에서 나올 때 뭘 하나님이 주셨는가, 이게 중요하잖아요. 애굽에서 하나님이 뭘 주셨냐면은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바르라는 거예요. 그 피 제사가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핵심 내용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나올 때 그날 밤에 집의 문에, 문지방에 그 설주에다가 피를 바른 거예요. 그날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을 심판할 때에 피를 바른 집에 어, 이 집은 넘어가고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어, 애굽의 왕부터 시작해서 저 어, 노예까지 전부 장자가 죽어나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미리 선포를 하신 거예요. 누구 앞에요? 바로 왕 앞에 선포를 한 겁니다. 그런데 바르지 않은 바로 왕부터 시작해서 장자들이 전부 죽어나갔어요. 그때 바로가 두 손을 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가도록 가서 광야에 가서 사흘길 가서 너희가 말한 대로 희생 제사를 드려라. 그 사건이 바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나오는 해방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걸 갖다 유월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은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의 그 근본 문제가 그대로 흘러가는 그 현장이에요. 애굽, 이 애굽은. 왜 그러냐? 바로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신이라고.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하나님처럼 된다 한 그 말 그대로 어, 이, 에, 문화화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애굽이라고. 그래서 바로가 하나님이라니까. 근데 그 바로를 갖다가 하나님처럼 만들고 속이고 있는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단이 그 현장을 장악을 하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와서 피의 언약을 놓쳐버리니까 거기서 뭐가 됐냐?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애굽 현장입니다. 그래서 피 바른 그날, 예, 하나님이 애굽의 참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바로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피 언약을 주셨는데 그 피를 바를 때 애굽에서 구원되는 것을 확인한, 구원을 체험한, 해방을 체험한 그날 유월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는 평생 그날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 피 안에 뭐가 있냐면 구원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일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몸을 드리셨다. 그 약속은 이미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 육 절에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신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을 쫓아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오셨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의 이름 곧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겁니다. 오셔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서 다 끝내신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 피로. 그게 바로 영적 유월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비밀이 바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피의 비밀을 놓쳤다니까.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섬기기 시작했다. 광야에서 망했으면은 이해가 되잖아요. 거기는 못 사는 땅인가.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망했다니까. 노예되고 포로됐다니까. 왜 그래요? 아니, 피의 비밀을 놓치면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있느냐 없느냐, 배웠냐 못 배웠냐 이걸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비밀을 모르면, 놓치면 그 인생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절기를 통해서 애굽에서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반드시 이 추수감사절에는 반드시 담겨야 돼요. 그래서 절기에 담아 계속 애굽에서 한 일을 기억해라. 똑같은 단어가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인도를 받았는가? 이 사람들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문을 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냐면 성막이에요. 왜냐하면 성막을 가운데다가 세워놓고 모든 출입문을 성막을 향해서 바라보도록 그렇게 장막을 치게 만들어요. 어린아이든 누구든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장막을 벗고 밖에 나오면은 성막에 번제가 드려지는 거. 이게요. 그리고 자기가 실수할 때마다 늘 하나님 앞에 그 성막에 나가서 뭘 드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라져갔잖아요. 왜 사라져갔냐? 자기들이 주인 되는 순간에 광야에서 다 사라져갔다. 하나님을 인정 안 하는데. 그런데 아침마다 일어나면서 하나님을 바라봤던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가나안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냐? 피제사의 비밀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이 가나안까지 데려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하나님이 생수를, 그들 앞에 하나님이 만나를, 그들 앞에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십 년 동안 인도를 하죠. 어떤 사람이 인도를 받느냐? 왜 똑같은데 응답을 못 받냐? 내가 주인 되면 그래. 유월절 양의 피 바르고 왔는데 삶속에서 피가 능력이 안 되면 계속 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애굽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옛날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속에서 뭐냐, 원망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누가 보여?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보이고 아론이 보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응답을 놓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내 일평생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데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나의 가정, 나의 산업의 참 주인은 누구냐? 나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나를 죄와 저주 아래서 구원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이게 날마다 고백이 돼야 돼. 이 사람들은 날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쳐다봤다는 거야. 광야 사십 년 가는 동안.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냥 각인이 된 거예요. 각인이 된 거예요. 그 세대가 가나안을 정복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이 피의 복음은 누리면 누릴수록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돼요. 거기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돼요. 거기서 응답을 받게 돼요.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놀라운 축복을, 삶은 광야 같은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러니까 이 광야와 같은 그런 삶을 가는데 날마다 천국 같아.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니까. 그게 광야의 여정입니다. 그걸 잊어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이 피의 비밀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 피의 능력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능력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사단을 꺾는 능력이 어디에 있냐? 이 피 안에 있거든요. 예수의 피가. 보혈의 능력 그랬잖아요. 찬송가에. 죄를 사하는 능력이 피 안에 있고, 이 흑암을 꺾는 능력이 이 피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추수감사하고 성경이 말하는 추수감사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피의 능력이 있냐 없냐. 그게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뭐요? 죄가 너를 공격하려고 노리고 있다. 그 얘기는요, 사단이 너를 공격하려고 노리고 있다. 지금 그 말이거든요. 그럼 사단은 왜 아벨은 공격을 안 하고 가인은 공격을 해요? 가인에게는 피의 능력이 없잖아요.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냥 하나님 앞에 자기 그냥 감동돼서 그냥 제사 드리는 거고, 아벨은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 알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 줄 알고, 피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그 언약을 굳게 붙잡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아벨은 공격을 못하는 겁니다. 이 피의 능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영적으로. 오늘 세 절기에 담겨할 세 번째는 가나안을 정복한 힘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이삼칠 나라 살리는 제사장 나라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가나안을 정복했는가? 이 사람들이요, 언약궤를 따라서 이 피의 비밀을 붙잡고 요단을 들어간 겁니다. 요단이 갈라진 겁니다. 여리고입니다. 여리고가 무너진 겁니다. 서른한 왕이 공격을 할 때 이 피의 비밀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들 앞에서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면서 그들을 무찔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피의 비밀을 끝까지 붙잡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갈렙인데, 그 갈렙이 아낙 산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정복한 힘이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 안에 완전히 임하였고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라는 것을 붙잡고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제일 감사드릴 게 뭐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 이것을요 정말 마음에 깊이 담으세요. 거기에서 나오는 감사가 진짜 감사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복을 주셨다. 그 복 주신 것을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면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를 복 주실 것을 믿어. 그거 감사하면 돼요. 근데 진정한 감사는 뭐냐? 이 피의 비밀인 거예요. 아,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느냐고 말이지. 아, 나 같은 당연히 저주받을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됐냐고 말이에요. 그것도 영원한 영광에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살게 됐냐 그 말이죠. 이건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은혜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이 피의 능력으로 가나안을 정복했다면 이삼칠 나라는 뭘로 살리냐고요? 우리가 우리 달란트 가지고 우리 재능 가지고 우리가 성공하면 이삼칠 나라 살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빠져나와요. 연결고리는 될 수 있겠죠. 어, 저 사람 보니까 나도 저렇게 교회 다니면 복 받는가 보네. 마음은 열 수 있지만 그 사람에게 나의 과거를 얘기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그 저주 안에서 빠져나왔는가 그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그래야 살아납니다. 치유가 됩니다. 현장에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집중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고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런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피가 증거돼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제대로 자기가 죄인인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큰 사랑을 베푸셨구나. 이 피의 복음. 이게 여러분 현장에 증거돼야 현장의 사랑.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도 그렇습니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하나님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이 있으리라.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에, 오늘은 에, 절기이기 때문에 에, 길게 할 수도 있지만 짧게 하려고 결론으로 어, 이 복음으로 어, 앞으로 일만 전문 현장 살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고 미래 시대를 살리는 운동이 바로 알유티씨 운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알유티씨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알유티씨 운동은 복음으로 살리는 걸 말합니다. 복음으로 살리고 복음으로 치유하고 복음으로 세우고 복음으로 훈련하고 복음으로 파송하고 그래야 현장이 살아납니다. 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이 피의 복음을 깊이 여러분 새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 여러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죠. 그리고 그 안에서 피의 복음 안에서 감사 풍성하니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요? 광야 같은 현장의 여정을 갈 때 이 피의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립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광야 같은데 천국 같은 천국의 축복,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십칠 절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무교절과 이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여기 무교절은 유교, 유교절하고 연결된 절기예요. 그래서 어, 이 구원에 대해서. 그 다음 칠칠절은 오순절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칠칠에 사십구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순절은 오십 일째 되는 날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순절, 맥추절 같이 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초막절은 수장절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초막절 후에 곡식을 전부 다 수장해서 저장하고 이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수장절 또는 추수감사절. 그래서 이 세 번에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나와 구원받은 나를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고 있는가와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삼칠 세계 복음화를 어떻게 성취해 갈 것인가를 이 언약을 통해서 붙잡고 어, 늘 마음의 감사를 담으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하나님 깊이 하나님 마음에 이 시간 다시 한번 길을 순회하며 그 피의 복음으로 각인되어지고 뿌리가 내리고 체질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생명의 복음, 이 피의 복음이 가문마다 증거되게 하시고 그 일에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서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하나님 미래 남아있는 육십 시대를 살리는 렘넌트 서밋을 세우는 하나님 피의 복음으로 하나님 완전 무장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선한 교회가 이 피의 복음으로 성교회 또 이 복음을 끝까지 증거하는 교회로 하나님 서게 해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